민선 팔 기 출범 일 년을 뒤돌아보는 연속 보도, 오늘은 다섯 번째 순서입니다. 충북 북부 지역 네 개 지자체는 투자 유치를 통한 경제 활성화와 다양한 인구 증가 시책을 지난 일 년간의 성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팔 기 들어 삼조 삼천억 원의 투자 유치를 달성한 충주시. 총 사업비 이조 육천억 원이 투입되는 중부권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비롯해 전기차 핵심 부품인 배터리팩 제조 공장 등 대규모 투자를 잇따라 이끌어냈습니다. 앞으로 수소와 이차 전지 등 사 차 산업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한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해 청년 세대가 찾는 충주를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여러 가지 전문성 있는 인프라를 확충해 나가도록 하고요. 또 충주가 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수력을 기반으로 한 미래지향적인 탄소 중립 시대에 맞는 그런 인프라도 확충해 나가도록.
민선 팔 기 출범 시작과 함께 일일 체류 관광객 오천 명 확보를 선언한 제천시. 팔십여 개에 달하는 대규모 스포츠 대회 유치로 선수단과 관람객을 끌어모으며 올해 팔백오십억 원이 넘는 경제 활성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의림지 인근엔 대규모 휴양단지와 호텔 조성 사업을 추진하며 체류형 관광도시의 기틀을 다지고 있습니다.
관광 레저 분야 대규모 투자 유치에 박차를 가할 것이며 전국 규모의 스포츠 대회 유치, 전통시장 러브투어 확대 등 창의적인 시책을 통하여 어려움에 처해 있는 지역경제의 활기를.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된 괴산과 단양군은 다양한 인구 유입 정책을 역점적으로 추진했습니다. 괴산군은 취약 자녀를 둔 도시민들에게 임대주택을 저렴하게 공급하는 행복 보금자리 주택 사업 등으로 팔백 명이 넘는 인구 유입 효과를 거뒀습니다.
굴뚝 없는 산업을 유치해서 사람이 많이 오게끔 유동인구가 많이 와야 우리 지역 경제가 살아납니다.
단양군은 총 사백이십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정주 여건 개선 사업과 지역 주력 산업인 관광 육성을 통해 인구 유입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서울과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케이티엑스 가까워지고 접근시설도 좋고 어, 명실상부하게 우리 단양 관광 일 번지, 대한민국 관광 일 번지에 아, 심장부로다가.
반면 북부 전 지역에 걸쳐 여전히 부족한 의료와 교육, 복지 등의 생활 기반 시설 확충은 민선 팔 기가 남은 임기 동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진규입니다.